예, 안녕하세요. 예, 영집궁시박물관 학예사 유호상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저기 경기도 궁도협회 사무국장님이신 유기성 사무국장님을 모시고 이제 장단지방에 그리고 파주시 지역의 이제 활쏘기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본인 소개 이렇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궁도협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유기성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질문입니다. 저희 그 국궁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국궁이 활쏘기를 어떻게, 뭐 전문 용어로는 집궁이라고 하시죠?
네네.
예, 집궁을 어떻게 언제부터 하시게 되었고, 그 다음에 시작하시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어떤 것인지 예, 여쭙고자 합니다.
먼저 저는 집궁을 하기 전에 검도를 했었어요. 검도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통 무예를 하게 되고, 전통 무예다 보니까 전통 무예 무기 중에서 하나가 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활을 쏘게 된 게 됐는데, 저희 아버님께서, 선친께서 활터를 앞에 저희 땅을 시사해서 근무정이라고 하는 활터를 운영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활터에 입문할 수 있게끔 된 것 같아요. 그래서 2008년도에 처음 직궁을 하게 되었고, 저희 직궁을 하면서 전통무예에 대해서 또는 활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결정적 계기, 활을 접하다 보니까 누구나, 그리고 대상이 없고 관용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언제 편안하게 그 활터 문이 개방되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활 쏠 수 있는 시간적 그리고 장소적 제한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누구라도, 남녀노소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질문 간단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네.
사실 아까 전 내용이랑 거의 이어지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이제 뭐 선친께서도 사실 이제 뭐 아까 전에 그냥 가볍게 활동만 운영하셨다고 했는데, 뭐 사실 이제 그 경기 궁도협회장님도 이제 역임하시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 선친께서도 이 경기궁도협회 회장 역임하셨던 만큼 혹시 활쏘기에 대한 뭐 소신이라든가 뭐 신념, 뭐 혹시 뭐 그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뭐 주변에 뭐 따로 이제 그 활 쏘시는 어떤 뭐 선배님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로부터 혹시 뭐 들으신 얘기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가볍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경기도 또는 파주에서 저희 지금 오래된 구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버님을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은 활동을 하셨는데 활발한 또 활동을 하셨고, 그리고 다른 건 몰라도 이 활, 궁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진심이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께서는 12년간 파주시 궁도협회장을 역임하시고, 그리고 12대 경기도 궁도협회장님을 역임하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저희 아버님께서는 항상 활 쏘는 사람들 자세는 겸손과 그리고 덕을 갖춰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많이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정보, 많은 유튜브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뭐 활 쏘는 방법, 근사 아니면은 뭐 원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들 있긴 하지만, 저희 아버님께서는 그래도 오래된 구사들, 경험치는 무시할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직궁순에 의해서 팔지동, 즉 자리서기 매김하는 것도 왜 사두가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구사들이 앞에서 활을 쏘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팔지동 또는 이제 그 사두의 자리는, 1번 사두의 자리는 먼저 쏘는 사람, 사두란 뜻이 먼저 쏘는 사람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앞에서 먼저 쏘고 대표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직궁순에 의해서 자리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데 아무래도 직궁이 빠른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 우리가 미덕도 있지 않습니까? 겸양의 미덕을 갖춰서 나이가 직궁은 좀 느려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 먼저 활을 쏠 수 있는 그런 미덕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어느 활터에 보면은 이 팔찌동에 대해서 직궁이 먼저냐 아니면은 나이가 먼저냐 그러고 이들 서로 갑을 막는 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어떤 선을 정해놓고 나머지는 서로들 겸양의 미덕을 갖춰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러면은 어, 그럼 요거 자연스럽게 그러면 여기 활터 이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 이제 활터 이 부분에서 이제 그 처음에 이제 직궁 막 하셨을 때 이게 이제 뭐 당시에 뭐 활터 어떤 뭐 사풍이라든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분위기라든가 이런 부분들 혹시 그랬을 때 어, 직접 어떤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네. 네.
이제 말 표현이 이상했는데 예. 네. 아, 다시 정리하자면 처음 직궁하셨을 때 당시에 이제 활터 아무래도 뭐 분위기라든가 이런 사풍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을 어떻게 예, 체험하시고 경험하신 부분 한 번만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저는 2008년도에 처음 직궁을 했을 때, 근무정이라고 하는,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죠. 탄현정으로. 거기서 직궁을 했고, 그리고 그때 당시 분위기, 저희 정 분위기는 굉장히 화해했어요. 그래서 대부분들이 또 많은 분들이 젊은 사람들보다, 그때 당시 제가 40대에 직궁을 했는데 제가 저희 정 막내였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많이들 이제 젊은 사람들 30대, 20대도 활을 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정 활터 분위기 자체는 가족 같은, 그리고 다 그 지역, 탄현면 지역에 있는 분들이 활을 쏘셨기 때문에 선후배 관계도 있을 수도 있고 인친적 관계들도 분명히 존재했던, 그래서 활터 분위기 자체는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사풍에 관해 대해서는 저희 정에서는 사범님이 있었고, 사범님한테 배웠던 내용은 머리 물동이 이듯이 거궁하는 방법, 그 다음에 활을 냈을 때 바르게 쓰는 방법, 이런 부분들을 하나의 사풍으로 여기고, 그리고 활을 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맹렬하게 힘차게 활을 쏠 수 있게끔, 그리고 저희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시간도 그렇고, 일단 저희 정 사풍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활은 힘차게 내야 된다 정도로만 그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아, 그리고 요게 그 다음 질문은 사실 제가 좀 너무 거창하게 쓴 것 같아서 이제 그냥 뭐 사계, 그러니까 조선의 궁술에 나온 사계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어떤 뭐 이렇게 거창한 제도 같은 건 아니고 이제 뭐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이제 활터 뭐 분위기 같은 것도 있지만 뭐 아무래도 이제 각 그 활터마다 조금 조금씩 뭔가 그 활터만의 어떤 고유한 뭐 분위기라든가 문화 같은 게 있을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여쭤보려고 했었던 건데 그렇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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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희 파주의 활터의 고유 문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문화라는 것 자체가 오랜 기간 동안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어떤 기준을 잡아주는 것이, 또는 어떠한 행위를 해주는 것이 그것이 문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 활터는 파생이 대부분이 금오정에서 시작을 했어요. 금오정이 올해로 약 한 100여 년 정도 되는 그런 역사와 또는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활터고요. 그리고 그 파주 금오정에서 지금 대부분의 활터가 파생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파주 금오정도 처음에 만날 때 여러분들이 사계를 모여서 어느 정도 돈도 좀 모으고, 그래서 그런 정도 짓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 한 20여 년 전, 93년, 80년대 초반 정도 들어오면서 저희가 이 궁도가 활쏘기가 이제 스포츠화로 점점 점점 바뀌는 그런 형태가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고유문화, 고유문화. 우리 금오정이나 다른 그 활터의 고유문화라고 하시는 거는 우리 정사원들이 또는 회원들이 이런 부분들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좋을지 모르겠는데, 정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부분들, 아니면 신사와 구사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활을 가리키고 배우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겸양의 미덕도 갖추고, 그 다음에 덕도 서로들 갖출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지금 저희 파주에 있는 모든 정들이 지금 그런 것들을 정신을 잘 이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활터의 고유 문화라고 하는 거는 뭐 서로 서로들 진짜 의기투합하고 뭐 조그만 일에 서로 도와주고 하는 것들이 다른 단체보다 조금 더 두드러진다라고 볼 수 있는 게 고유 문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아까 전에 활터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올리게 되면은 그 지금 화를 내시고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처음 접하게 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그 경기도 내에 활터가 얼마나 잘 보급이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특히 이제 아무래도 파주시 쪽에서 거기 계고 있는 이제 뭐 사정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 번씩 조금 설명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경기도 궁도협회에 대해서 이제 뭐 올해 뭐 어떤 걸 하고 계신지, 그다음에 약간 좀 그리고 홍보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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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먼저 경기도에는 약 80여 개가 넘는 사정이 존재하고 있고, 그 다음에 30개 시군에 각 시군 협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군부대에서도 활터를 뭐 통신정이라든가 선봉정이라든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군부대 안에서도 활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뭐 병사들 간에 또는 간부들 간에 이 활쏘기를 하면서 서로 의기투합하는 부분들도 많이 보고 있고요.
그리고 파주 관내, 그래서 저희가 올해 아직 경기도 광주에 활터가 아직은 없었거든요. 전에 있다가 이제 없어졌는데, 올해하고 내년 사이에는 활터가 하나 새로 개정될 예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뭐 가평에도 지금 현재 활터가 하나가 있는데, 가평 본합정이라고 있는데, 그 근처 인근에서 뭐 또 많은 분들이 모여서 활을 쏘고 있고, 그래서 새롭게 활터도 더 생길 예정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30개 시군 중에서 14개 시군이 1개 정식밖에 없고, 그리고 나머지 16개 시군이 다수의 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주에는 저희 금오정을 비롯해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교화정, 그리고 탄현정, 그리고 광탄의 광무정, 그리고 공릉정, 그리고 적성에도 갑자기 적성, 죄송합니다. 갑자기 적성에 있는 우리 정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교화에도 선무정이 있고, 각 시구, 우리 각 면에 파주 관내에 읍면에 거의 한두 개씩은 활터가 다 지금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녀노소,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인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검도를 시작을 했는데, 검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이 80 먹고 과연 검을 다룰 수 있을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30대 초반에서 활을 시작을 하셔서 약 거의 한 50여 년 가깝게 활을 내셨는데, 지금은 2016년도에 작고하셨지만 병원에 가시기 전까지도 집에서 활을 내시고, 그리고 이제 병원에 가셔서 좀 아쉬운 일이 좀 있었긴 했지만 그런 것 같아요. 아이가 먹어서까지도 얼마든지 활을 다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요즘은 유소년들도 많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요번에 같은 경우에, 올해 같은 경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유소년들 또는 우리가 조금 더 보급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대한궁도협회에서도 주최하고 있는 여성 궁도교실이라든가 유소년 궁도교실에 적극 참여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활을 접하기 편안하게끔 또 쉽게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서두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활터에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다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